안녕하세요. 옛이야기입니다. 옛 이야기의 사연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디제이 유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며 저는 여러분들의 댓글도 모두 읽고 있으니 댓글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할게요. 벌건 대낮에 시아버지와 모텔에 간 며느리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제가 막장 드라마에서도 나오기 어려운 장면의 주인공이 됐답니다. 저도 당시에는 시아버지와 그런 사이가 될 줄은 꿈에도 상상을 못했죠. 목격자도 있는 바람에 빼도 박도 못한 채 인간 말종 며느리가 된 제 사연 조심스레 풀어볼까 합니다. 사실 전 지금 남편과 결혼하기 전부터 시아버지와 사이가 좋지 못했어요. 정확히 말하면 시아버지가 저를 일방적으로 못마땅해 하셨죠. 이유야 뻔합니다. 제 남편은 집안 유일한 아들이라 온 식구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특히 시아버지는 워낙 고지식한 분이셔서 아들 사랑이 더 남달랐다고 합니다. 남편이 어릴 때는 아들이라고 부엌에도 절대 못 들어가게 하는 건 기본이고 학교에서 작은 상이라도 타오면 온 동네방네 자랑을 할 정도였다고 해요. 시어머니까지 혀를 내두를 정도였다고 하니 짐작이 가시나요? 거기다 남편 역시 시아버지의 기대에 부응해서 똘똘하게 잘 자라주었고요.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한 남편은 대기업은 아니더라도 업계에서 알아주는 중견기업에 들어가 승진도 잘해서 시아버지가 아주 자랑스러워하는 아들이었죠. 그런데 그에 비해 저는 대학은 꿈도 꾸지 못한 고졸 출신 간호조무사거든요. 요즘에야 워낙 길이 많으니 고졸이 뭐가 흠이냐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고지식한 시아버지 입장에서는 대학을 나오지 않은 제가 남편과는 급이 맞지 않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제 나름대로 할 말은 또 있습니다. 저희 집 형편이 넉넉하진 않던 터라 당시 전문대라도 가고 싶었으나 그보다는 자격증을 얼른 따서 빨리 취업을 하는 게 부모님의 바람이셨거든요. 그렇게 남편과 저는 전혀 접점이라고는 없는 삶을 살아왔지만 우연히 남편이 제가 일하는 병원에 환자로 왔고 남편은 제게 한눈에 반해 먼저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왔습니다. 저도 남편의 정성어린 태도에 마음을 열고 사귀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 상견례 이후 완강히 반대한 시아버지도 별 수 없었습니다. 남편이 저와 결혼하겠다며 완강히 고집을 부렸거든요. 지금껏 남편은 아버님께 대든 적 없는 착한 아들이었는데 결혼만큼은 양보를 하지 않으니 시아버지도 결국 저희 결혼을 승낙하셨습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나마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시아버지와 달리 저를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제가 남들보다 사회생활을 일찍 시작했고 또 병원에서 일을 하다 보니 어르신들한테 싹싹하게 대하는 법을 잘 알았거든요. 어머님은 제가 말도 너무 예쁘게 잘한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어요. 거기다 주변 또래에 비해 돈도 많이 모아뒀고 셈에도 밝은 편이라 야무진 며느리 들였다고 주변 친구분들께 자랑도 하시곤 했습니다. 문제는 여전히 시아버지와의 관계였습니다. 결혼 이후에도 시아버지는 저를 못마땅해 하셨거든요. 명절이라 시댁에 가면 저를 종처럼 부리시는 건 예산일이었죠.
예, 며느라. 아이, 가족들 식사 다 끝났는데 과일 내올 생각을 해야지. 며느라, 아, 이것 좀 얼른 치워라. 며느리가 엉덩이 무겁게 있으면 안 되는 법이야. 아, 이건 또 무슨 국이냐? 간도 안 맞고 무슨 맛인지를 모르겠다.
제 나름대로 관계 개선을 해보겠다고 며느리로서 최선을 다했지만 시아버지는 제 행동 하나하나에 태클을 걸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고난은 결혼 전 아버님의 태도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은 했습니다. 며느리로서 그 정도는 맞춰드릴 수 있기도 했고요. 아버님께 된통 혼나는 날도 있었지만 그래도 제가 결혼 생활을 힘들어하지 않은 이유는 남편의 힘이 컸습니다. 저희 남편은 어화둥둥 자란 것에 비해 가부장적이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집에 오면 시댁에서 저 고생했다고 본인이 밥, 빨래, 청소 등등 다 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다른 걸 다 떠나서 저를 가장 불편하게 하는 건 시아버지가 신혼부부집에 불쑥불쑥 찾아오시는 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나름대로 예의를 갖추겠다고 그러신 건지 미리 연락을 주셨습니다. 그게 항상 도착 삼십 분 전이라 힘들었지만요. 시간이 갈수록 이제는 아무런 연락도 없이 벨부터 누르시더라고요. 벨소리가 들리면 긴장까지 하게 됐습니다. 아버님은 남편 기력 보충시켜야 한다고 이것저것 싸들고 오시는데 전해주고 바로 돌아가시는 게 아니라 집안 여기저기 뒤져보시며 하나하나 잔소리를 하셨거든요. 보통은 시어머니가 며느리 살림살이에 간섭해서 고부 갈등이 많이 일어난다는데 저희 집은 시어머니가 아니라 시아버지가 간섭을 하니 요상한 그림이었죠. 게다가 저희 시아버지의 지적질은 웬만한 시어머니 지적질보다 더 심할 겁니다. 제가 어련히 남편 잘 챙겨줄 텐데도 제 모든 것이 다 마음에 안 드시는지 먼지 쌓인 곳 찾아내서 청소 안 한다고 트집 잡는 건 물론이고 남편 식단이나 영양제까지도 간섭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아이 냉장고 이게 뭐냐? 냉동 만두하며 아이 직접 해먹을 생각을 해야지.
그건 정우 씨가 좋아해서 사다 둔 거예요, 아버님. 아, 제가 이것저것 많이 해주고 있어요. 너무 걱정 마세요.
말은 누가 그렇게 못하니? 볼 때마다 냉동식품이 있더라. 정우는 과일 좋아하는데 아이 과일도 몇 개 없고.
최근에 먹어서 그래요. 아, 또 사다 둘게요.
미리미리 사둬야지. 변명은. 그렇게 하다가 남편 건강 다 망치는 거야.
예, 예. 며느리인 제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처음에는 나름대로 반항 아닌 반항을 해봤지만 무조건 귀 막고 당신이 옳다고 하시니 이제는 저도 고분고분 구는 게 낫겠더라고요. 빨래 접은 모양까지도 하나하나 잔소리하시는 시아버지 앞에서 변명을 하면 잔소리가 더 길어지시거든요. 그리고 저는 간호조무사라 삼 교대를 하다 보니 출퇴근 시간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아버지가 오실 때마다 제가 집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마음으로는 당연히 아버님과 마주치지 않는 게 편하지만 그래도 막상 제가 집에 없는 시간에 시아버지가 찾아오시면 난감하더라고요. 저 없을 때 또 이것저것 살펴보고 트집 잡으실 것 같아 걱정도 됐죠. 처음에는 죄송하다고 다음에 다시 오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일이 여러 번 반복되다 보니
아니 내가 도둑도 아닌데 비밀번호 알려주는 게 그리 어려운 일이냐? 며느리가 돼서 일이 정없이 굴어야겠어. 너 귀찮게 안 할 테니 아이 그냥 번호 여기 적어두거라.
이렇게 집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호통을 치시더군요. 그래도 비밀번호까지 알려드리면 고생길이 더 훤할 것 같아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한번 받아주기 시작하면 나중에는 시댁 들어와서 살라고 할까봐요. 아버님, 제가 제 업무 스케줄 나오면 알려드릴 테니까 가능하면 그때 맞춰서 오세요. 저희 부부 사생활도 있는데 비밀번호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허이 참.
평소 고분고분하게 굴던 제가 이번에는 완강한 태도를 보이니 시아버지는 기가 차다는 듯 반응하시면서도 알겠다며 돌아가셨죠. 그런데 웬걸 남편을 구슬려서 알아내신 건지 아니면 전에 한번 같이 마트를 다녀왔다가 제가 비밀번호 칠 때 보고 외우신 건지 어느 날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리더니 시아버지가 저희 집에 들어오시더라고요.
어머, 아버님. 아, 비밀번호는 또 어떻게 알아내신 거예요? 아, 이러시면 제가 너무 불편해요. 제가 집에 있는 스케줄도 알려드렸잖아요.
아, 내가 그런 거 언제 일일이 다 기억하고 있냐? 이거 오늘 나온 신선한 즙이라 얼른 가져왔지. 아이, 정우 퇴근하고 오면 그때마다 챙겨줘.
아니, 그래도 그렇지, 아버님. 아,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아이, 내가 내 아들 챙기겠다는데 토달지 말고, 아, 이거 냉장고에 좀 넣어둬라.
시아버지는 제 원망 어린 목소리는 들리지도 않는다는 듯이 아무렇지 않게 부엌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저희 시아버지는 시장에서 건강원을 하시거든요. 흑염소 즙이니 개소주니 뭐 이런 것들 파는 곳이요. 남편에게 듣자 하니 결혼 전부터도 몸 챙겨야 한다며 종류별로 즙을 챙겨주시곤 했다고 하더라고요. 결혼하고 나서는 그나마 신경을 덜 쓰셔서 이 정도라는데 아버님은 저희 집에 보내주셨던 즙이 떨어질 때를 귀신같이 기억하시고는 그때마다 다시 즙을 한가득 챙겨 오셨습니다. 아들이 늘 일순위인 분이고 또 워낙 고리타분하신 분이니 결국 제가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제 정신 건강을 위해서 좋게 좋게 생각하기로 했죠. 몇 달을 그렇게 시달리니 저도 자연스럽게 포기하게 된 것도 있습니다. 어차피 제가 집에만 있는 사람도 아니고 매번 제 스케줄 말씀드리며 시아버지 오는 시간을 신경 쓰기보다 마음대로 하시는 편이 차라리 나을 수도 있으니까요. 남편도 시아버지의 그런 모습에 늘 제게 미안하고 고맙다며 표현하니 시아버지 때문에 화가 나다가도 금세 누그러졌습니다. 남편 하나 보고 진행한 결혼이었으니 남편과의 결혼 생활에 더 집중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죠. 그래도 제가 시아버지께 몇 번을 말씀드리니 전처럼 곧바로 비밀번호를 누르지 않고 벨부터 눌러보시더라고요. 물론 벨을 눌렀을 때 사람이 없으면 비밀번호를 쳐서 들어오셨죠. 고집스러운 아버님이 나름대로 타협을 본 것일 테니 저도 더 이상 얘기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버님의 행동 변화도 있었거든요. 결혼 초기 때처럼 제게 트집 잡던 행동도 많이 줄어들었던 데다 종종 저 먹으라고 건강원에서 즙을 챙겨주시기도 했습니다. 시아버지와 저는 첫 단추부터 잘 맞지 않은 관계였지만 아주 느린 속도로 서로를 조금씩 받아들이는 듯 했어요.
시간이 점차 흐르고는 저 역시 시아버지의 갑작스러운 방문에 무심해졌습니다. 일도 한창 바쁠 때라 시아버지와 마주칠 일이 생각보다 그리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이지 큰 문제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그날을 생각하면 지금도 창피해서 숨고 싶어요. 누가 기억을 사갔으면 좋겠다는 말도 안 되는 상상을 많이 할 정도로 잊고 싶은 일입니다. 그날은 오후 출근이라 낮에 집에 있었거든요. 여유 부리며 티비도 보고 점심도 먹다가 출근 준비를 할 겸 샤워를 하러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하필이면 그때 시아버지가 방문하신 거예요. 샤워기 소리에 묻혀 벨이 울리는 것도 전혀 알아채지 못했죠. 시아버지는 벨을 눌러도 안에서 응답이 없으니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평소처럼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오셨어요. 그러는 사이 저는 샤워를 끝내고 알몸으로 나왔습니다. 시아버지께서 집안에 들어오셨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도 하지 못한 채요. 화장실 문을 열었는데 건강원에서 가져오신 즙을 바닥에 내려두고 있는 시아버지의 모습이 눈에 들어오는 겁니다. 순간 뇌가 정지하는 듯 했습니다. 너무 놀라서 몸부터 가려야겠다는 생각에 주저앉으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 엄마야! 경황이 없던 터라 화장실로 다시 들어갈 생각은 못하고 그저 몸 가리기에 급급했습니다.
아이고, 아이 미안하다.
시아버지 역시 너무 놀라셨는지 허둥지둥 하시다가 그대로 나가버리시더라고요. 삐리릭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고 이제야 정신이 좀 드는 느낌이었습니다. 수치심에 얼굴이고 몸이고 열이 다 오르더군요. 사춘기 이후로는 친정 아버지한테도 몸을 보일 일이 없었는데 삼십 대에 느닷없이 시아버지 앞에서 알몸을 내보이게 될 줄 상상이라곤 했겠어요? 시아버지도 이럴 일이 생길 줄은 생각도 못하셨겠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긴 했잖아요. 마음대로 찾아오지 말라고. 제 의견을 존중하지 않은 시아버지 때문에 결국 이 사달이 났다고 생각하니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이번 일로 트라우마가 생겨 앞으로 집에서 맘 편히 샤워도 못하게 될까 두렵기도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신 아버님은 당신도 민망하신지 연락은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일을 묵히기에는 제가 억울해서 밤에 잠이 안 올 것 같았습니다. 남편이 퇴근하고 돌아오자 전 남편을 불러 진지하게 얘기했어요. 여보, 여기 앉아봐. 나 할 말 있어. 아, 지금껏 그래도 계속 참아왔는데 이제 정말 아버님 행동 못 참겠어.
아빠가 또 잔소리 심하게 했어. 아니, 무슨 일인데 그래?
아버님이 우리 집 비밀번호 아시잖아. 나 오늘 샤워 중이었는데 들어오신 거야. 난 그것도 모르고 알몸으로 나왔는데 아버님이랑 제대로 마주쳤어. 아, 나 미쳐 진짜. 어떡할 거야. 너무 수치스러워.
뭐? 아, 그래서 어떻게 됐어?
나도 아버님도 둘 다 놀랐지. 난 그대로 주저앉았고 아버님은 바로 나가셨어. 아, 나 이제 시댁은 어떻게 가? 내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도 또 들어오셔가지고.
아, 여보 많이 놀랐겠다. 내가 이번에 확실히 말씀드려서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할게.
전 그간 시아버지께 구박받았던 일까지 생각나 말하다 보니 눈물까지 뚝뚝 흘리고 말았습니다. 남편 앞에서 운 건 또 처음이라 남편도 많이 당황했어요. 남편도 그간 나름대로 시아버지와 제 사이를 중재해보려고 노력은 했지만 고지식한 본인 아버지의 똥꼬집을 쉽게 꺾을 수 없었죠. 남편이 제 편을 들면 아버님은 또 아버님대로 서운한 티를 팍팍 내셨으니까요. 그래도 이번에는 문제가 정말 심각하다고 생각했는지 남편이 저를 다독이고는 곧바로 시댁에 전화를 하더군요. 어, 그래. 웬일이니?
엄마, 오늘 무슨 일 있었는지 들으셨어요?
일은 무슨 일? 아, 그건 그렇고 너 아빠가 오늘 가져다 준 즙은 먹어봤니? 요즘 야근 많이 한다던데 꼭 챙겨 먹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오늘 아빠가 또 우리 집에 마음대로 들어왔다가 오키 알몸을 봤대잖아.
어? 뭐라고? 아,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 얘가 울고불고 난리 났어. 부끄러워 죽겠다고. 아, 아빠 옆에 있어요? 아빠랑 얘기 좀 해야겠어.
시아버지는 남편 전화 절대 안 받겠다고 피하셨지만 남편이 전화 받을 때까지 버틸 거라 으름장을 놓자 그제야 겨우 받으셨습니다. 아버님의 풀죽은 목소리가 들렸죠.
아빠도 그래. 며느리가 싫다고 그렇게 얘기했으면 좀 들으셔야죠. 그러니까 오늘 같은 일이 생긴 거 아니야. 저 건강 챙겨주시는 건 알겠는데 이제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앞으로 무작정 찾아오지도 마시고요.
전화 너머로 시어머니가 시아버지께 잔뜩 화난 목소리로 말씀하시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원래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와는 다르게 오히려 쿨하신 분이시고 저희 부부 일에 그다지 관심이 없으세요. 시아버지가 저희 집에 즙 가져다 주시러 몇 번 오가는 정도는 아시지만 저희 집 비밀번호까지 알아내서 마음대로 들어오시는 것까지는 모르셨어요. 이번에 남편이 말해서 알게 된 거죠.
어휴, 인간아. 언제 또 아들 집 비밀번호까지 알아내서 그랬대? 내가 못 살아, 정말. 아, 며느리 얼굴 어떻게 보려고 그래? 한 차례 소동 후 전화는 끊겼습니다. 남편도 저에게 앞으로 이런 일이 다시는 없을 거라며 바로 현관 비밀번호도 바꿔버렸습니다. 확실히 제 편을 들어준 남편과 저 대신 아버님을 제대로 혼내신 어머님 덕에 기분은 좀 풀렸지만 앞으로 시댁에 간다는 게 꺼려졌어요. 시아버지 보면 자꾸만 오늘 일이 떠오를 것 같았거든요. 시아버지도 이번 일에 본인이 크게 실수했다는 걸 인지하신 건지 그 이후로는 저희 부부집에 일절 찾아오시지 않았습니다. 물론 비밀번호를 바꿔버려서 혹여나 찾아왔더라도 들어오지 못하셨겠지만요. 어찌됐든 저 역시 시아버지를 가능한 한 만나고 싶지 않아서 전처럼 시댁에 자주 가지도 않았어요. 남편도 제 눈치를 보느라 특별한 일이 아니고서는 시댁 가자는 말도 잘 못했죠. 가게 되더라도 시아버지가 외출하신 날 잠깐 다녀오거나 시댁에서 시아버지와 마주치면 대면대면 굴었습니다.
어, 왔냐?
아, 네. 시아버지도 제 눈치만 살피시고는 곧바로 안방에 들어가셨습니다. 시댁에 모이면 이야기꽃 피우느라 웃음이 끊이질 않았는데 저와 시아버지 관계가 어색해지니 자연스레 시댁 분위기도 조용해졌어요. 그렇게 반년은 흐른 것 같네요.